음악인들만 모십니다. 품격 있는 뮤직 토크, 음악의 품격! 달력에 X표를 치며 군대 간 아들을 기다리는 마음이 이런 거였을까요? 결혼식을 기다리는 예비 신부 신랑의 마음이 이런 거였을까요? 새 앨범이 발표되던 날 음반가게 앞에서 줄을 서던 팬의 마음이 이런 거였을까요? <laughs> 그 마음 진짜 저는 확 공감이 갔어요. <laughs> 아, 요번 출연이 결정난 날부터 오매불망 진짜 기다렸거든요. 자, 올드스쿨의 첫 등교해준 국민 여동생, 이제 여인이 된 그녀 아이유와 올드스쿨 음악의 품격 함께하는 걸로. 이분이 올드스쿨에 와주셨습니다. 아이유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아이유, 아이유.
<laughs> 아, 진짜 너 이렇게 격하게 바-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아, 아, 제가요 진짜 올드스쿨에 아이유 한번 불러달라고 그렇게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아, 근데 저는, 네.
근데 아이유 씨가 출연한 줄 알았다면서요.
네네네.
예.
그, 생각해보니까 저번에 한번 전화 연결로만, 그래서, 아, 출연했었지?
전화통화, 예.
그랬는데, 어, 오늘이 첫, 처음 출연이더라고요.
예.
네.
그 배우 이재훈 씨 나왔을 때 하셨었는데, 이재훈 씨가 군대에서 듣고 있을래나?
네, 맞아요. 네. <laughs>
<laughs> 아, 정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 아니, 제가 감사합니다. 진짜 이런 환대는, 어, 거의 라디오 하면서 처음인 것 같은데요?
예. 아, 저희 그 올드스쿨이요.
네.
디제이가 약간 사심이 좀 넘치면 이런 식으로 가요.
<laughs> 아, 너무 감사해요, 정말.
<laughs> 아니에요.
기분 좋습니다.
아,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그리고 먼저 축하드릴게요. 음, 지상카, 지상파하고 케이블 다 일 위를 휩쓸었어요.
네. 네, 그랬습니다.
예. 아, 대단해요.
감사합니다. 아유.
어, 오랜만에 또 앨범을 내고, 내고 일 위까지 싹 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어, 사실 잘, 실감은 잘 안 나요.
네.
네, 그리고, 어, 너무 기분이 좋은 거는 예전보다 훨씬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일 위 받을 때마다 막 우는 분들도 계, 계시고 그러잖아요.
네. 예.
저는 그렇게 왜 눈물이 안 나는 거예요. 네, 근데 이번에는 약간 되게 뭉클하기도 하고요.
어, 뭉클했어요.
네, 찡했어요.
어, 앨범 준비하는 동안 힘들었나 봐요?
어, 일단 그 준비 기간이 길었고요.
길었죠.
이것저것 많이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앨범이 딱 나온 날 뭔가 좀 허무한 느낌이 좀 들었어요.
네. 네.
예, 딱 뭔가, 아, 이제, 예, 아무것도, 예, 아무것도 안 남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예, 뭔가 일주일 만에 이렇게 막 팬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막 상도 주시고 이러니까 아, 그래도 내가 열심히 한 보람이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런 거 있어요. 다 끝마치고 나서. 아, 네. 네. 음. 그 인터뷰한 거 보니까, 아, 수상 소감이었나요?
네.
어, 몸이 부서져라, 어, 활동하겠다라고 하셨는데, 아직까지는 안 부셔졌죠?
활동하겠다고. 네. 아직은, 아직은 안 부서졌어요.
부셔지면 안 돼요.
<laughs> 아, 네, 절대.
떼끼 할 거야, 떼끼 내가. 부서뜨린 사람 다 떼끼 할 거예요.
아유, 알겠습니다.
내 매니저들 오라 그래, 그냥.
절대 부서지지 않겠습니다.
아주 그냥 혼내줄 거예요, 내가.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이번 앨범에, 어, 정말 대단한 분들이 많이 참여를 했어요.
네.
뭐, 최백호 선배님, 그리고 양희은 선배님.
네. 네, 양희은 선생님. 네.
어, 어떠셨어요?
정말 약간 꿈 같았죠. 네, 딱 결정이 되던 날, 두 분이 참여해 주시기로 했어 라고 결정이 나던 날, 와, 진짜, 와, 일단은 계속 두드려 봐야 하는구나.
음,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사실 두 분 다 못 해주실 줄 알았는데, 그냥 사실 이렇게 제의만 드린 거였거든요.
음, 네네.
근데 막상 딱 되고 나니까, 아, 진짜?
아, 예. 어허.
대박! 진짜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야.
네, 정말 꿈 같았어요.
저희 디오씨 아무 때나 불러주세요. 그냥 가, 달려갈게요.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무조건이야, 무조건.
감사합니다. 아유.
예, 아이유인데.
<laughs>
아, 그리고 기타리스트 박주원 씨랑 샤이니 종현 씨, 그리고 가인 씨까지 또 앨범에 또 참여를 하셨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니, 이, 그, 뭔가 이렇게 앨범 만들 때 아이유 씨가 그럼 다 섭외를 하신 거예요?
음, 가인 언니는 제가 꼭 같이 했으면 좋겠다고 프로듀서님한테 얘기를 드렸고요.
예. 예.
최백호 선생님, 양희은 선생님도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렸고, 종현 씨는 되게 마지막에 극적으로 어, 갑자기 이렇게 하게 됐어요.
음. 아. 예. 종현이가 하고 싶다고.
아니요, 아니요. 제가, 제가 곡을 부탁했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종현 씨가 부르려고 했던 곡을 제가 이거 나 주면 안 돼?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거의 마지막 곡으로 참여를 하게 됐죠.
예.
네.
어, 그 박주원 씨 같은 경우도 본인이 직접.
박주원 씨는 프로듀서님이랑 원래 알고 지내던 사이셨나 봐요. 그래서 어, 저도 집시 재즈에 관심이 좀 요새 막 생기던 터라 같이 한번 작업해보면 어때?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좋아요, 좋아요 해가지고 네.
아, 아무튼 또 정말 좋은 앨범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유, 아닙니다.
그 타이틀곡은 분홍신이죠.
네.
분홍신. 요 곡 어떤 곡입니까?
이제 그 좋은 날 너랑 나 잔소리 계속 써주시던 이민수 작곡가님, 김민아 작사가님이 써주신 곡이고요.
예. 예, 예.
스윙 재즈 느낌이 가미된 네, 그런 가요입니다.
예. 무대 봤어요.
아, 진짜요?
예, 진짜 여인이 돼서 나타났더라고요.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어, 잠깐만요. 아, 눈에 하트 좀 지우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우, 진짜 이런 한데.
<laughs> 아, 오, 아, 전 실시간 사연 좀 보내주, 아, 읽어드릴게요.
네. 네.
오진환 씨, 오늘 대한민국 모든 삼촌들 올드스쿨에 등교했을 듯. <laughs> 박대현 씨, 창렬성 너무너무 좋아한다. 저도 너무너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유 빨간 후드 짱 귀여움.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다 가리고 오셨어요. 예, 이따 저만 볼 거예요.
네. <laughs>
자, 김정숙 씨, 노래하는 모습이 제일 예쁜 아이유 양 대박나세요.
네, 감사합니다.
서미란 씨, 마이크가 얼굴 가려요.
아, 그래요?
난 여자인데 아이유 너무 이쁘고 좋아요. 라고 해주셨고, 양동혁 씨, 아이유 씨, 창렬이 형을 오빠라 부르세요?
감사합니다.
삼촌이라 부르세요? 어, 아까 그 저희가 들어오기 전에 어, 오빠의 기준을 정하고 들어왔습니다.
오, 네.
아, 아이유 씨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오빠의 기준이 뭐냐라고 우리 작가가 물어봤을 때 아이유 씨가 음, 결혼하고 안 하는 것 차이다.
그래서 저희 올드스쿨 스태프들, 남자들, 그리고 저까지 합쳐서 오빠 아닌 걸로. <laughs> 삼촌인 걸로.
<laughs> 네, 삼촌.
예. 아, 이러다가 혹시 혼자 되면 오빠 되는 거예요?
아, 아, 저, 어, 너무 위험한.
<laughs>
<laughs> 어, 위험, 위험하다.
예. 아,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laughs> 네.
예. 아, 삼촌도 좋고, 뭐, 오빠도 좋고, 예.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유 씨가 나와준 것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어, 그, 솔직히요.
네.
그, 아이유 씨 그 분홍신 딱 곡 받, 받고 나서 어땠어요?
조금 어렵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무슨 중대한 결정을 할 때 뭐 앨범이든 뭐 다른 프로든 이런 걸 들어가기 전에 혼자서 판단하기 어려울 때 꼭 이 의견을 여쭙는 분들이 몇 분 계세요.
예. 예.
그 중에 이제 한 분이 유인나 씨인데, 예, 유인나 씨한테는 가이드 버전을 처음에 들려드렸어요.
어. 아, 유인나 씨, 예. 네네네.
그래서 언, 언니 어때? 그러니까 듣고 있으면 내가 뭔가 바보가 된 것 같은 느낌이야 라고 하, 하더라고요.
어?
근데 그 느낌을 저도 받은 거예요.
왜요? 왜요?
가이드 버전에서.
예.
내가 이, 왜 못 따라가지? 이 음악을? 그러니까 너무 막 변하니까 어, 좀 익숙해질만 하면 다른 느낌이 되고 다른 느낌이 되고 그래서 저도 처음에 되게 어려웠거든요.
어, 어. 네.
근데 인나 언니가 어려워.
음.
어려운데 잘 될 것 같아 라고 약간 확신을 주셨어요.
아, 유인나 씨가.
네.
어, 유인나 씨가 이게 촉이, 그 감이 있나 봐.
촉이 있어요. 감이 좋아요.
예. 이현정 씨가 세 글자 제목은 우연인가요?
아,
히트한 노래들 죄다 세 글자예요. 신기해요.
의도입니다.
아, 진짜로?
네, 의도예요.
의도해서 하시는 거예요?
잔소리, 너랑 나, 좋은 날, 하루 끝, 분홍신 다 의도로, 네, 의도적으로.
아, 그러면은 다음 계속해서 나올 그런 제목들도 다 세 글자겠네요?
네, 이게 약간 저희 스태프들 사이에서는 징크스 같은 느낌인데요.
예.
세 글자가 다 잘 됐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가자인데 한 번쯤 도전이나 모험을 하고 싶을 때는 다른 글자를 해보자라고 저희끼리는 얘기를 했어요.
네네. 예. 아, 근데 지금, 지금 아직은.
아직은 아니다.